사주팔자 안에 보면은 이 결혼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모태 솔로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요?
<laughs> 연애가 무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바쁘셨죠?
네, 많이 바쁘게 <laughs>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동지 지나고 이제 조금씩 이제 더 많이 바빠질 것 같아요.
어저께 저한테 문자가 한 통 왔는데 66살이신데 결혼을 초혼도 재혼도, 그러니까 초혼 자체를 못하신.
네.
문득 생각이 드는 게 그런 결혼도 한번, 평생 결혼도 한번 못하고 그런 팔자가 있을까?
네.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진짜 요즘엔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시대에 뭐 이제 요즘에 흐름이 자체가 뭐 애기도 잘 안 놓고 저출산에다가 이제 결혼도 약간 이렇게 좀 안 하려고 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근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경제적인 문제도 있겠죠, 당연히. 근데 사주팔자 안에 보면은 우리가 이 결혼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내가 결혼을 해서 내가 진짜 누군가를 사랑을 해서 그러한 팔자도 있는 반면에, 제가 저번에도 한번 주제를 다룬 적이 한번 있기는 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부모와 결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부모랑 결혼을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꼭 결혼을 하는, 우리가 이제 뭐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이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지만, 부모를 평생 부양해야 되고 부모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 사람들, 부모가 나를 키워줬기 때문에 끝까지 부모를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결혼에 부모가 돌아가셔야지만 그때부터 인생이 또 결혼, 사랑하는 사람과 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어떤 분들은 내가 정식대로 결혼을 해야 되고 또 아기를 놓고 순서대로 가는 분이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또 뭐 공부를 하다가 결혼을 늦어지는 경우도 또 있는데, 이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부모하고 결혼을 해서 조금 늦어지거나 이런 경우, 아예 안 하거나 생각이 없는 분들이 있는데, 또 모태 솔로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요?
<laughs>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진짜 큰 종교를 가지지 않는 이상 모태 솔로를 이제 내가 모태 솔로로 살고 싶어서가 아니고 끝까지 모태 솔로로 어쩔 수 없이 사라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사주팔자 안에 보면 남자가 나를 좋다고 했을 때 내가 싫고, 내가 남자를 좋다고 했을 때 그 남자가 또 나를 싫어하고, 이게 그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엇박자가 나는 경우들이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상이 이제 충이 먹고 극이 되는 거죠. 극이 돼서 그게 우리가 월하고 일하고 시에 들어가 보면 극을 맞아가지고 내가 남녀 관계가 조금 틀어지는 경우, 잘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충을 맞아가지고 네가 연애를 못하는 거다 이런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연애는 거의 경험이 없어요. 근데 한 명만 만나가지고 결혼하는 사례들도 있고, 아니면 매번 사람을 바꾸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바꾸는 사람들은 또 연애, 남자, 사주팔자 안에 남자가 많고 여자가 많은 경우들이거든요. 그리고 바람기가 많은 분들이 그런 경우들도 있고. 근데 아예 진짜 연애가 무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연애 무, 전무.
그러니까 어저께도 제가 상담을 하는데 그분이 저는 결혼을 언제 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분이 있었거든요. 그냥 포기하시고 결혼은 사주팔자 없다. 그러니까 자식도 없고 결혼도 없으니 그냥 연애만 하고, 근데 그 연애 기간도 너무나 짧게 들어와 있으니 그냥 크게 그러한 부분을 연연하지 마라. 근데 단 그분의 사주팔자에 금전이 들어있었어요. 돈이 들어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신이 다 주지는 않거든. 돈이 들어있으니까 결혼을 또 이제 미뤄지고 여기에 정신이 팔려서 결혼이라는 거를 우리가 조금 멀리하는 경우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시간이 흐르고 또 시기를 놓쳐버리다 보니 또 우리가 또 내 혼자 살다 보니까 편하거든. 편하다 보니까 이제 또 살아가다가 보니까 이제는 내가 외롭다 할 때가 60이 넘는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그래서 60 전까지는 혼자 사는 게 편하지만 60이 지나고 이제 그때부터는 내가 외롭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해요, 어른들이. 그렇기 때문에 60까지는 이제 혼자 살다 보면 아, 이제 내가 해야지 하다 보니까 없는 거예요. 좀 재산이 관리가 좀 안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또 내가 아프거나 등등. 그러다 보니까 그때서야 이제 짝을 못 만나서 이제 평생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무당이시니까 점집에 가면 이제 조상 얘기가 빠질 수 없잖아요.
그쵸.
근데 이분도 이제 혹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조상에서 문제가 생긴 건 아니냐.
아, 그런 경우들이 간혹 가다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번에 어떤 손님 중에 한 분도 그런 경우였어요. 결혼도 안 했는데 결혼을 앞두고 어떠한 아주 큰 사고가 나버려요. 사고가 나서 그분이 장애가 돼버려요. 그분을 제가 이렇게 점을 보는데 혹시 아버지 형제자에서 결혼을 못하고 돌아가신 분이 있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버지 남동생이 결혼을 못하고 자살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경우가 걸쳐져 있는 경우, 말 그대로 따라다니는 경우, 그래서 나는 이제 방해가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간혹가다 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아무리 무당이지만 이게 맞다, 틀렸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아요, 저는. 그렇지만 그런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내가 스스로 사주팔자 안에 결혼을 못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은 또 결혼을 하고 싶었지만 부모님한테 이게 묶여버려가지고 결혼을 못하는 사례들도 있더라는 거죠. 멀리서 찾으면 안 돼. 어떤 가수분도, 효녀 가수분도 부모님 부양하느라고 결국엔 결혼을 못해서 시기를 다 놓쳐버렸잖아요. 우리가 결혼도 할 시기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시기를 놓쳐버리다 보니까 50이 되고 60이 돼버리니까 결혼 못하는 사례.
선생님은 사주에 돈과 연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면 어떤 걸?
지금은 결혼을 했으니까 <laughs> 돈이죠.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뭐든지 안 하면 내가 안 한 것에 궁금한 게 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결혼을 내가 다시 한다면 우리 <laughs> 생각해보겠다 한 분들은 그렇게 말하고 안 한 분들은 그래도 후회할 바에 한 번은 해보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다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인연이 없으면 정말 내가 다른 거에 그냥 올인하고 전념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